어, 뭐지? 닉네임이 연몽어스로 바뀌고 있어! 안 돼! 연몽어스다!
이제 동생을 찾으다, 너의 동생이.
연재 탑싱크라는 닉네임의 주황색 까마귀 모자가 잘 된대.
그럼 그거 해?
지금 그거야. 오케이. 자, 이제 효과음도 다 너가 내고,
응.
다 너가 해보렴.
어.
너의 맘대로야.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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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구 세 미만 금지. 뭐지? 자, 어. 아, 뭐야. 진짜. 진짜 저놈, 저놈, 진짜.
저 놈놈 놈이겠지.
저 놈놈놈이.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어, 이
맞아요, 맞아요. 자, 암튼, 애기 무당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로, 해, 하이, 연몽어스입니다. 연몽어스, 어, 연몽어스랑 요몽어스 합칠 수도 있어요. 그럴 땐 둘 다 효과음 낼 수 있어요. 오, 시작! 잠깐만요. 박치기 좀 하고요. 오, 아니에요. 크론. 네, 크론입니다. 열심히 미션 해봐야겠네요.
연재야! 연재야!
응.
요몽어스 편에서는 이거 쓰니까 impostor 됐다가 크루원 됐다가 impostor 됐다가 크루원 됐다가 계속했거든?
응. 응. 응.
근데 요몽어스 마지막에 오빠가 impostor였으니까 다음 판에 impostor일 수도 있어.
응. 오. 어. 어? 우드. 우드. 잠깐만. 민?
준비 중이야?
아, 민? 민?
엄마.
내 눈, 내 눈썹이 너무 없어. 이거 봐.
아이, 진짜 이런.
외국인 몇 개는 뜯겼어.
아이,
몰라, 이거 박았는데 뜯긴 게 있어. 어쨌든 애들이 나보고 눈썹이 연하대.
초록 왜 혼자 투표해? 초록의, 초록의 기분을 알, 알아보겠습니다. 야, 초록, 너 같다. 너가 의심돼. 에라이. 진짜.
금요일에 우리 목욕해야겠는데?
응. 왜?
내가 겨드랑이 만지고 코에 갖다 대니까 땀 냄새가 장난 아니야.
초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초록 왜 나가냐고. 초록 없으면 난
오늘 해야 하나? 오늘
이나하는 겁쟁이가 된다고. 사실 아니야. 잠깐만. 주황? 예?
하자.
예?
오늘 어때?
예?
음. 홍아,
왜 그래?
겨드랑이에서 냄새 나면 물티슈로라도 닦아.
에이, 진짜.
에라이, 에라이. 뭐니? 뭐니? <laughs>
오빠, 오빠가 효과음 낼래? 이 영상 보고? 이거 보고?
어, 그래.
응. 잘해야 해. 잘해야 해. 확실했고요. 네, 확실을 했습니다. 어, 미션 하나 해보고 열심히 일해야 돼요, 여기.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가.
우와!
왜?
<laughs> 빨강이 된. <laughs>
빨강 전기실 벤트라고 해.
빨간 전기실 벤트. <laughs> 빨간 변기실 밴드. 빨.
야, 내가 대처해줄게.
음.
에?
오케이. 와, 완벽한 추리. 음, 음.
천공이공 날아라! 심한정 슈퍼모델!
어, 노랑이가 믿어줬어요?
오케이! 나이스! 아싸! 아싸라비아 콜롬비아 음, 머리부터 발
음. 나, 나, 나.
Nice, nice.
이제 안전하게 전기실로 갈 수 있겠군. 음, 미션이 없어. 그럼 관리실 지도라도. 응?
머리부터 발끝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천천히 해야지. <laughs> 에라이, 진짜 이렇게.
삼삼 공 팔 삼.
<laughs> 살려주세요. 음, 아니. 야, 연재야.
응.
위로.
내 생각엔 이거 민트가 의심돼.
음. 나도. 어, 뭐야?
민트.
연재야.
응.
방금 위에 시체 있지 않았어?
응?
위에 방금 갈색 시체 있지 않았어?
잠깐만. 이거 왜 닫혔지?
인포가 닫아뒀나봐. 어, 없네. 다행히 시체는 아니었어. 뭐야? 갈색 왜 여기 있다가 일로 와?
응? 갈색인가? 갈색, 어, 식당 벤트에서 의무실 벤트 아니야?
그러게. 근데 식당에서 의무실로 갈 순 없어.
응. 내가 잠깐 가는 사이 거기 갔나?
<laughs> 내 완벽한 추리가. 내 완벽한 추리가. 내 완벽한 추리가. 뭐야!
이거 더블 킬 나면 신을 않는데.
파랑 벨 누르려고 하고 있어. 아니네.
뭐하니, 민트야?
설마 여기에서 사보 터지면 이거 민트인데.
지랄하고 자빠졌네.
야, 연재야, 너가 게임해야지. 뭐라고?
얘들아,
응?
내일 금요일인데 내일은 일찍 들어와서 응? 맛있는 거 좀 먹을까?
그래. <laughs>
내일 오전에 갈까?
아, 역시.
말이 잠깐만.
음.
잠깐만 마.
연재야, 빨리 옆으로 와. 아, 괜찮아?
응.
Gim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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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mme.
전혀 안 아프.
나니, 나니, 나니.